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중구 신흥동에 나와 있습니다. 두 개 동으로 한 동당 백오십 세대입니다. 정확하게 백오십이 세대, 두 동 합쳐서 삼백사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어, 이 층부터 십 층까지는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십일 층부터 이십 층까지는 아파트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상복합 아파트, 저는 일 동은 이제 거의 분양이 끝나가고요. 이제 저는 이 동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막힘없는 남향 찾으시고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일 층 아파트 상가 일 층에는 벌써 저 안쪽에 편의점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편의점이 벌써 들어와 있고요. 저희는 이 동입니다. 자, 이 동은 주차장 요 큰 길가에서 바로 진입하셔서, 예, 바로 주차장 진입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바로 옆에는 또 이마트도 있습니다. 자, 주차장은, 어, 이렇게 편하게 지상 주차장 그리고 지하 이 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실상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는 아닙니다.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어, 기계식 주차도 살짝은 포함이 돼 있다 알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 퍼센트 자주식이면 좋은데, 어, 세대수가 많아서 백 퍼센트 자주식까지는 살짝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살짝 보편적으로 한 칠 대 사 정도, 칠십 퍼센트는 자주식, 삼십 퍼센트는 기계식 주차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하 편하게 내려가실 수 있게끔 한 방향 아니고요, 양방향입니다. 지하로 편하게 내려가서 주차 완벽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 있네요. 자, 저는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막힘없는 남향집 타입 두 가지 있거든요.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는 타입이 여러 가지인데, 어, 역시 집은 남향입니다. 저는 일 호 타입이에요. 어, 일 호 타입이거든요. 어, 잠깐만요. 네, 이렇게 <laughs> 일 호 타입입니다. 일 호 타입은 정말 아파트 남향 포베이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햇살 잘 들어오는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 호 타입 실매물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벽지 사용하지 않고 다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여기 안쪽으로 해서 우산꽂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위아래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세 칸 중에 가운데는 블랙 필름을 사용해서, 어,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거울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이고요. 이 우드 좀 느낌이 있어요. 우드 계열 느낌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자, 보시면은 이 남향 포베이가 뭐냐? 남향 포베이는요, 안방, 거실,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이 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 남향창이기 때문에 중간방, 작은 방, 안방조차도 햇살이 잘 들어오는 집이에요. 그래서 편안하게 남향 햇살을 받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가운데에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거실 생각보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네요. 예, 거실은 앞쪽은 육 차선 도로입니다. 육 차선 도로로 준비가 돼 있고요. 편하게 뻥 뚫린 느낌으로. 그리고 맞은편에도 아파트가 있지만 육 차선 도로 동간거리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햇살 잘 들어오는 남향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정말 아파트 오십구 타입 제곱, 어, 어, 그 정도 사이즈 생각하시면 돼요. 스물다섯 평 정도 됩니다. 자, 보시면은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시공이 들어가고요. 전열 교환기는 제가 항상 설명드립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만 해주지 공기청정기 아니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 현장은 공기청정기도 시공을 해놨어요. 자, 이렇게 벽면에 붙여서, 예, 외부 공기, 공기청정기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벽면에 공기청정기가 들어갑니다. 자, 전열 교환기는 공기청정기 아닙니다. 자, 아트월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마감이 들어갑니다. 왜냐면은 콘센트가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트월을 여기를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짜리. 소파짜리는 콘센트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소파짜리로 템바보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월 패드 포인트가 들어가네요. 자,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거실폭은 사 미터가 넘습니다. 사 미터 이십 거실폭으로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어, 그래도 삼, 사인 가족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어느 정도 사이즈는 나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요 검은 거는 제 옷이에요. <laughs> 자, 여기 조금 섬세하게 신경을 썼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는데 살짝 이동 동선이기 때문에 요 끝에를 깎았어요. 예, 깎아서 부딪히지 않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췄습니다. 편안하게 일반 의자 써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어, 여기는 쿡탑은 원하시는 거를 넣어드립니다.
뭐 나는 인덕션을 쓰고 싶다. 그럼 인덕션을 저희가 넣어드리고요. 가스레인지 쓰고 싶다. 그럼 가스레인지를 넣어드립니다. 여기 가스 밸브 시공도 돼, 있, 돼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용도에 맞게끔 인덕션 가스레인지 선택해 주시면 되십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들어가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주방 옆에 다용도실은 아니지만 이 복도 쪽에 세탁실이 별도로 빠져요. 복도 쪽에 세탁실이 별도로 빠지다 보니까 편하게 세탁기 건조기 준비해 주시고요. 뭐 선반으로 세탁용품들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넣, 넣어놓기에는 넉넉하게 어, 세탁실이 별도로 제공이 되고 있네요. 어, 이렇게 또 유리 선반도 살짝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도 베란다 한 개 더 들어가요. 그리고 안방 거실 에어컨 두 대입니다. 안방 거실 에어컨 두 대고요. 자, 안방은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거기다가 안쪽에 네, 이렇게 시스템 선반장, 화장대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사실상 여기다 모든 옷을 넣으실, 걸어, 걸어 놓으실 수는 없습니다. 어, 시스템 선반장에 맞춰서 붙박이를 한쪽 벽면을 조금 더 해주시는 것도 어, 한 가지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편하게 안쪽에 침대 놓으시고 화장대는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어, 여기가 이제 베란다인데 보일러실이에요. 예, 보일러실입니다. 사실상 여기도 수도 배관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세탁실 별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 여기가 남향입니다. 남향이기 때문에 빨래 같은 거 넣으실 때도 베란다 넓게 어, 남향 햇살 잘 들어오니까 편안하게 빨래 넣으실 수도 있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방 사이즈도 여유롭게 준비가 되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안방은 삼천사백입니다. 삼천사백에 삼천사백에 삼천오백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냥 무난하게, 그리고 안쪽 공간, 드레스룸 공간, 어, 화장대 공간 살짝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그냥 무난한 사이즈로 여유롭게 안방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기다가 예, 부부 욕실입니다. 네, 부부 욕실이 넓은 편은 아니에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도 있기는 한데 생각보다 폭은 좀 더 있어요. 예, 폭은 좀 있어가지고 샤워도 가능하긴 한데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예, 오셔서 부부 욕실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도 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남향 포베이 구조입니다. 자, 중간방 작은 방부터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안방 거실만 에어컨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그냥 자녀분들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이천칠백에 이천칠백 사이즈 나오면은 자녀분들은 무난하게 삼 종 가구를 씁니다. 자, 여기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어, 여기는 이천오백에 이천칠백이 살짝 안 되네요. 안쪽으로는 이천구백 나옵니다. 그래도 요 정도 사이즈면은 그래도 이천오백, 이천칠백, 이천구백 어, 생각보다 침대, 책상, 붙박이 다 가능한 사이즈로, 어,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편은 아니에요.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옆쪽으로, 어, 또 이제 세 번째 방. 사실상 뭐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거의 비슷한데, 예, 거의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자녀분들 크게 싸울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사 인 가족도 여유롭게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네요. 여기도 사이즈, 아, 여긴 좀 작네요. 이천삼백입니다. 근데 안쪽으로는 이천구백이 동일하게 들어가겠죠. 이천구백에 이천삼백. 두 번째 방은 이천오백이었는데 세 번째 방은 이천삼백으로, 어, 폭이 조금 줄어드는 느낌으로, 그래도, 예, 삼 종 가구는 들어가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방은 이렇게 세 개입니다. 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거실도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햇살 정말 잘 들어오는 남향 포베이 구조입니다. 아파트구 A타입 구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역시 메인 욕실답게 여유롭게 준비가 되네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까지 들어갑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네요. 그냥 무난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남향 포베이 구조로 햇살 정말 잘 들어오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